안녕, 나는 엘리엇이라고 해.
얘 왜 이럴까요? 아무튼. 안녕, 나는 엘리엇이라고 해. 지가 해놓고서 지가 난리지. 그 다음 찬스.
네.
나부터 할게요. 난 도박쟁이지! 그러다가 코인을 다 잃어. <laughs> 자, 수민아, 너 해.
후후, 나는 도박을 많이 하지. 좀,
그 다음 얘. <laughs>
왜? 뭐 할 거예요?
엄마. 아이, 장난이고요.
엄마!
야! <laughs> 야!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사실은 엄마가 집에 있어요.
아무튼. 투타임, 너부터 해.
좀. 오, 슬퍼니. 어, 네.
그 다음 나 할게. 내 별명은 왜 모기일까?
그러게.
아무튼, 자, 님 하세요.
뭐가요?
아니, 하라고!
<laughs> 아, 내 별명이 왜 모기지?
야!
왜 다들 나한테 모기하고 부르지? 아, 모기 맞네. 에.
그 다음 07. 너부터 해.
해킹할 거야. 해킹 중.
자, 저 할게요. 콜키드, 말 좀 들어. 왜 잘하는 거임?
오케이.
아무튼, 그 다음, 그 스케이트 타는 그 개,
비로니카.
베로니카, 비오니카. 비로니카, 베로니카, 그거나 그거요. 아무튼.
아이.
잠만 망했다. <laughs> 낙서하다가 걸렸네. 아, 튀어! 나는 낙서를 안녕, 나는 비로니카야. 왜 얼추 괜찮은 것 같지?
네.
그 다음에 님 하세요.
후후, 안녕. 나 비오니카라고 해. 잘 부탁해. 일단 나는 스케이트 좋아하지. 후후.
왜 이렇게 길게 하는 거지? 그 다음 뉴비. 너부터 해.
와, 거미! 거미! 진짜 무서워. 누가 좀! 제발.
콜라 맛있겠다. 나는 뉴비 콜라 맛있겠다 해. 깜이다! 아!
게스트. 너부터 해. <laughs> 아, 나 하기. 아, 나 진짜 게스트는 못하겠어. 너부터 해. <laughs> 그러니까 너부터 해.
하나, 둘, 셋 하면 할게. 하나, 둘, 셋. 안녕. 나는 게스트 1337이야.
게스트 계산하기 귀찮아요. <laughs>
그 다음엔,
나.
너!
아, 왜 남자 목소리예요?
<laughs>
아, 나도구나, 그건. 안녕하세요. <laughs> 다시 할게. 유. 오케이 하지? 개 같은 쿨키들을 부셔버릴라. 아, 다시 할래. <laughs>
그죠?
아. <laughs> 왜 자꾸 <laughs> 지 혼자 웃기기. <laughs> 안녕. 난 게스트라고 해.